상중하 이렇게 나눴을 때 하관이 좋아.
네, 네, 네.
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.
어, 맞아, 맞아요.
조상이 몇 대가 덕을 쌓아야 돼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내
잘 사는 사람들, 부자 되는 사람들의 뭐 얼굴 관상과 특징이 있는 건가요?
이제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고도 하잖아.
맞아,
일단은 복은 타고나야 돼.
맞아, 맞아, 맞아.
내 조상이 정말 많이 도와주던지, 뭐 하늘에서 찍어서 내려보냈던지. 왜 우리 로또 잘 되는, 로또 되는 사람들도 <laughs> 조상이 몇 대가 덕을 쌓아야 돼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내 타고난 사주의 기운도 분명히 중요한데 내 모양새도 따라줘야 된단 말이지.
음,
우리가 열심히 안 사는 사람은 없거든.
음, 맞아.
다 열심히 살아. 근데 금전이 따라주느냐의 문제야. 이 부자로 잘 사는 사람들 보면 일단 얼굴 특징적인 게 우리가 왜 상중하 이렇게 나눴을 때 하관이 좋아.
네, 네, 네.
그 요즘에 왜 그 성형들 많이 하잖아.
맞아요.
하관을 뭐 이렇게 돌려깎기 하지 말고.
어,
<laughs> 아무래도 이렇게 사각턱 보면 이제 세다고 싫어하는데 어느 정도 하관이 받쳐줘야 돼. 예.
아,
또 요즘에 저기 치아 많이 관련해서 이렇게 부자들이 보면 치아가 발라.
어, 어,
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.
어, 어, 맞아, 맞아요.
이빨을 할 때 좀 뭐 바르게 한다든지, 누런 거 막 이렇게 끼어 있는 거 이런 거 말고 <laughs> 좀 맑게라도 한다든지, 좀 이렇게 치아 배열에 좀 신경을 써도 좋을 것 같고, 머리 벗겨진 사람들 근데 그 컴플렉스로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.
음, <laughs> 어, 예. 음, 맞아.
이분들 참 늦복 있어. 왜? 그리고 여자복도 있잖아. 그런 사람들이 그런 게 노후에 오히려 복으로 발복할 수 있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 음,
이렇게 대머리들 부자 많아.
맞아, 맞아.
그래서 대머리라고 막 이렇게 할 게 아니라고. 재혼해야 되고 막 이러는 사람들 대머리 어쩌고 이제 그런 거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.
음, 음,
이분들 분명히 늦복 있다니까. 누구나 우리 다 부자로 살고 싶어 해요. 근데 시절이 지금 하도 이러다 보니까 왜 금전에 우리가 관심 금이 금전밖에 없거든. 오히려 이제 이런 시국에 뭘 한다, 내가 부자로 살고 싶다, 그런데 내가 그런 운을 타고나지 않았다 이러면 인위적으로라도 잠시 잠깐이라도 그렇게 해서 난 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봐.
음.